자, 논어 강의하겠습니다. 오늘은 앞 강의가 너무 길었고 뒷 강의가 너무 길어서 하나만 하겠습니다. 길면 싫어요. 자, 선진편 자로가 물어봐요. 자로가 물어봐요. 뭘 물어봤어요? 자로는 참 잘 물어봐요. 용감하고. 들었습니다. 들으면 이에 이것을 이에 제자가 지어라 했어요. 지어. 응? 우리말 한자로 보면 아이씨야 움직이지 마. 지어. 지어도 돼요. 아니면 조사로도 쓰이고. 한번 여기다 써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사자만 있네요. 사는 곧, 쪼개다, 희다. 이라는 뜻도 있지만 곧이라는 뜻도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다시 가볼게요. 자, 보면 자로가 묻기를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합니까? 이 말이에요. 아까 지어라고 했으니까 지자 그것을 행합니까? 들으면 이 곧 이에 곧 이에 그것을 행합니까? 해도 돼요. 자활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유 부형 제 부형이 제 유. 여기서 어려운 게 뭐냐면요, 봐요. 부형이 부형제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여기도 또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이거 해석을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이제 다른 책들은 보면 여기처럼 저처럼 부형이 계시는데 이렇게 하고 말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다른 논어 정리를 하면서 바꿔요. 이거 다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부형이 계시는데 여기도 계시는 거고 여기도 계시는데, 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부형이 제자니까 있음이 있는데 부형이 계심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해석을 해야지. 부형이 짜이 아직 살아계심이 있는데 이게 부형이 계심이 있는데 이렇게 해석해야 이 두 가지를 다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모든 논어 체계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잖아요. 평생. 그러니까 딱 보면 아시는 거야. 딱 보면 아니까 이런 사람들 책을 보면 내가 어려워. 나는 딱 보면 모르는 사람이니까. 무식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게 너무 왜 계심인데 그럼 얘하고 얘는 어떻게 했는데 설명 좀 해줘봐. 있어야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질 나서 논어책을 썼어요. 다 썼는데 이제 책 출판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부영의 부영이께서 계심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이렇게 다 써주면 좀 안 될까? 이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부영의 계심이 있는데 이렇게 하려고 해요. 어? 어떻게 여지하자는 이렇게 그 무엇과 같이라는 뜻인데 그 무엇과 같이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말로 그냥 어떻게라고 해요. 어떻게. 부영이 계심인데 어찌 어떻게 그것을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하겠냐. 야, 엄마 형과 부모도 있고 형도 있잖아. 아버지 어머니 계시고 형도 있는데 네 맘대로 하면 돼? 옛날에는요. 진짜 요즘 사람들은 그런데 옛날에는 우리 작은아버지 우리 할머니 계실 때 보면 월급을 받아. 각자 작은아버지들 월급이 다르잖아요. 할머니한테 일단 다 가져와. 하고 봉투채 드려. 할머니가 봐서 어느 정도를 빼고 다시 며느리를 불렀지. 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주고 네 남편 수고했다. 아껴서 써라. 그러고 줘. 그리고 그 받아 뺀 돈으로 아버지 형제 중에서 어렵게 사는 형제도 있잖아요. 딱 알잖아요. 다. 곳간 다 아니까. 좀 보태줘. 그리고 며느리들 어느 한번 불만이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 그럼 딱 집합을 시켜. 불만이 있냐? 같은 형제인데 나는 다 내 새끼인데 네 새끼들 중에서 하나가 못 살면 니네는 안 그러겠냐? <laughs> 물어봐가지고 할머니가 군기를 팍 잡아서 꼼짝을 못했어요. 네 남편이 많이 벌어서 니네만 잘 살면 좋겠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어봐. 그죠? 아무도 얘기를 못해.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 나 자동차 사고 싶다. 얄짤 없어요. 물어봐야 돼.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물어봐서 제가 이만저만해서 차가 필요합니다 하고 사지, 먼저 사고 와서 차 샀어요 이렇게 하면 죽음이야. 참 옛날 얘기라고요? 좋은 제도, 좋은 제도, 좋은 제도. 나빠요? 지금 자식이 한둘이니까 뭐 경쟁할 일 없는데 자식 다섯쯤 있으면 꼭 하나 문열이가 생겨. 그럼 걔는 어쩌려고? 걔는. 이 복지 중에서 제일 좋은 복지, 제일 좋은 복지가 대가족 복지야. 자, 염유가 말해요. 염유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자루가 물어봐서 지금 못하게 하잖아요. 야, 들은 대로 바로 하냐? 부모가 계신데? 했어요? 근데 염유가 물어봐요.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합니까? 하고 또 물어봐. 자루가, 공자님이 말씀하시고요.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하라. 누구한테? 염유한테는 들으면 해야지 마.
바로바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럼 뭐라는 거야? 그래서 공자를 이중인격자라고 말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욕을 하는데 이중인격자가 아니에요. 교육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너무 하는 놈은 야, 좀 나가서 좀 게임 좀 해. TV 좀 보고. 그러니까 그냥 공부만 하네. TV를 안 보고 애들처럼 핸드폰도 안 보고 막. 그러면 남들처럼 좀 나가서 놀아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게임만 하고 핸드폰만 하고 엄마가 공부만 시키면 눈물 쭉 나오는 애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 저 폐사라도 그냥 공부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 교육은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사람에 따라서 하는 게 맞다고. 평등교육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애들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교육 안에는 행복 없어요. 교육이 완성돼야 행복이 있지. 사람이 된 다음에 행복이 있지. 사람도 안 냈는데 어떻게 지 할 일도 안 했는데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놀기만 하려고 그래. 이렇게 만들어요, 교육이. 조장을 해 아주. 자기들이 정치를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책 입안을 낸 사람한테 선생님 시켜보면 지는 한 달도 못 할 거야. 아마 자살할 거야. 지가 법안 낸 거를 지키고 얘들 교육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 그게 법안이 나온지 아세요? 맨 범죄인들이 국회에서 법안을 만들어서 그래요. 범죄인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이. 성범죄자들이 모여가지고 성범죄 특별법 이런 거 만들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요. 성범죄자를 저희들로 대통령도 되고 막 다 그러잖아요. 그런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밑에 있는 놈들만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교육 다 받고. 신경질 나. 자, 이런 말을 하면 잡혀가요. 자, 공서가 있어요. 이제 세 명째 있죠. 공서가 말을 해요. 유야는 들으면, 유야가 물어봤어요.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합니까? 하니까 공자님께서 말씀하시를 부용의 계심이 있다 하고, 구야가 또 물었어요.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합니까? 하니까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들으면 곧 그것을 행하라고 하시니 저기하는 의혹습니다. 이게 공서화가 저기예요. 저는요 굉장히 헷갈리네요. 의심스럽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감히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공자님이 말씀하셔요. 이 구야는 자꾸 물러나. 물러나니까 고로 나아가게 한 거고, 생각하고 물러나고 할까 말까 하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라고 한 거고, 성격적으로. 유야는 자루잖아요. 겸인, 남을 겸했어. 그러니까 남보다 뭔가 항시 성질이 급하고 배 이상 성질이 급하고 맘대로 하고 막 그래. 그러니까 도로 그를 물러나게 한 거다. 사람에 따라서 교육을 한 거죠. 어떤 사람은 3, 4 이런 뭐 한 번, 세 번 듣고 말하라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한 번만 듣고 하라고 했다 하고, 공자님은 맨날 말할 때마다 제자들이 물어보는 거 다 다르게 얘기해요. 똑같이 얘기한 적 없습니다. 이게 교육이에요.
자, 남보다 뛰어나는 것을 겸인이라고 그래요. 몇 사람 몫을 하는 사람이야. 말라. 그리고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